이렇게 예배하라. 에, 오늘로써 이 말씀을 마무리 짓고자 합니다. 이 주 전에, 그러니까 지난 주일은 오후 예배를 드리지 않아서 이 주 전에 주의 이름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거기에 연장선상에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하라, 이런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여행을 가거나 또 어떤 사람을 만나러 갈 때 필요한 물건들을 준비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옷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옷을 제대로 준비하지 않으면 여행이나 만남 속에서 때로는 상대방에게 신뢰가 되는, 또 눈살을 찌푸리게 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주 예전에 저 강원도로 출장을 갔습니다. 출장을 갔는데 그 뭐 출장을 가니까 이제 다 어떤 양복 같은 거를 입고 제가 모시고 있는 원장님하고 국장님하고 저하고 셋이서 강원도로 출장을 갔는데, 갑자기 출장을 이제 끝나고 집에 오는 길에 저희 원장님이 설악산을 한번 가시겠다 그러는 거예요. 예. 제가 산은 항상 산을 가면 제가 일 등으로 올라갑니다. 누구보다도 빨리 올라갑니다. 아유, 목사님 등치도 큰데 어떻게 빨리 올라가냐고요? 비결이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가면 항상 일 등으로 갑니다. 그래서 설악산을 가자는데, 그래서 케이블카를 탔어요. 원장님도 양복을 입고 저도 양복을 입고 우리 국장님은 여자분이라서 정장을 하고, 아, 케이블카 안에서 사람들이 다 쳐다보는 거예요. 이 사람들이 제정신인가 하는 그런 눈빛으로 쳐다보는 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 설악산을 오는 사람이 양복을 입고 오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것도 구두 신고. 어? 그래갖고 거기 올라가면, 이 케이블카 올라가면 거기에 커피를 이렇게 파는 데가 있어요. 어, 지금은 이미 거기서 커피 한 잔 먹고 또 내려가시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내려왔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옷이라는 것이 거기에 맞게끔 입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운동을 하려면 체육복을 입고 가고, 그렇죠? 파티에 가려면 또 파티에 맞는 옷을 입고 가야 돼요. 자, 그런데 오늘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려라. 그럼 예배를 드릴 때 예배에 합당한 옷을 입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예배에 합당한 옷이라는 게 뭐냐? 뭐 우리가 외모적인 것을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죠. 사람들은 외모를 보지만 나는 중심을 본다 그랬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거룩한 옷을 입고 예배를 드리라라는 것은 예배를 드리러 가는, 다시 말해서 예배는 하나님과의 만남인데 하나님을 만나러 갈 때 너희 마음 자세가 어떠해야 되느냐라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께 경배하여라라는 이 말은 네가 하나님 앞에 경배하기 위해서 어떠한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냐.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하는데, 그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어떤 자여야 되냐면 믿음으로 하나님을 만나러 나아가는 자가 돼야 돼요. 이게 참된 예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옷을 겉옷을 잘 입고 뭐 깨끗한 옷을 입고, 물론 그것도 필요하지요. 그러나 아무리 좋은 옷을 입고 아무리 깨끗한 옷을 입고 아무리 비싼 옷을 입는다고 하여도 마음이 중심이 하나님 앞에 가지 않으면 그것은 거룩한 옷을 입은 거라라고 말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예수님 당시에요, 바리새인들은 아주 옷을 멋지게 입었어요. 사실은 이 거룩한 옷이라는 말에 어떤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뒤에 말씀드리겠지만 이 제사장들이 입는 옷이거든요. 근데 그 얘기는 조금만 있다가 하고, 아무튼 그 바리새인들이 아주 뭐 옷수를 하고 여기에다가 추렁추렁하고 사람 보인, 보는 앞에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어? 사람들 보기에는 멋있게 보이잖아요. 존경스럽게 보일 수도 있겠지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회칠한 무덤과 같다 그랬어요. 어? 회칠한 무덤이라고 그랬어요. 어.
그러니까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우리의 마음 자세가 어떠해야 되냐 말이에요. 오늘 안수 집사님 찬양에 있던 것처럼 주와 같이 길 가는 것이 즐거워야 돼요. 기뻐야 돼요. 주님을 만나러 가는 것이 내 안에 기쁨이 있어야 돼요. 그게 진정한 믿음의 사람의 모습이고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이란 말이에요. 시편 이십구 편 이 절에도요 같은 표현이 있거든요. 그 이름에 어울리는 영광을 주님께 돌려드려라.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 앞에 꿇어 엎드려라. 그러는. 다시금 말씀드렸지만 여기에 거룩한 옷이라는 이 표현 속에서는 그저 보여지는 외형적으로 나타나는 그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그러한 모습으로 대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옷은요, 그 사람의 이미지를 완성시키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러니까 사람들은요, 이 옷을 보고 판단을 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옷에 대해서 많이 신경 쓰거든요. 근데 예전에는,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지만 예전에는요, 이 신분에 따라서 옷이 달랐어요. 아시잖아요. 조선시대나 그 전에 보면 옷을 어떤 옷을 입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신분이, 반대로 이야기하면 신분에 따라서 옷을 입어요. 유대민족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옷차림으로 신분이 드러나는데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대제사장이에요. 자, 이 거룩한 옷이라는 이것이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 절에 나옵니다. 그들이 자막 안 되나? 예. 출애굽기 이십팔 장 사 절, 그들이 만들어야 할 예복은 이러하니 곧 가슴바지와 예복과 겉옷과 줄무늬 속옷과 관과 띠이다. 이렇게 그들은 너희 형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만들어 주어서 나를 섬기는 제사장 일을 맡게 하여야 한다. 그러니까 이 여러분 아시잖아요. 예전에는 대제사장들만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만나는 지성소에 있어요. 사람들은 못 들어가요. 다시 말해서 거룩한 옷을 입은 대제사장만 들어가는 곳이에요.
예배를 드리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예배라는 게 뭐예요? 지성소에서 하나님을 제사, 대제사장들이 만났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심으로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보면 성소의 휘장이 쫙 찢어집니다. 그리고 아무나 지성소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들어 주셨다. 그러니까 이제는 아무나 갈 수 있어요. 만인 제사장주의라 그래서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주님 앞에 오기만 하면 돼. 근데 누구든지 다 자격도 없어요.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그러나 딱 한 가지만큼은 필수적으로 가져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마음의 자세란 말이에요. 이게 오늘날 너무 필요한 거예요. 그냥 내가 그리스도인으로 오늘 주일날 예배를 드렸다, 이게 아니에요. 정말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만나러 갔을 때 그 기쁨, 이것을 우리가 소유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거룩한 옷을 입고 그에 합당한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만나기 위한 우리의 마음의 자세, 어떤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것인가, 어떤 생각으로 주님에 나올 것인가, 이것을 우리가 결정해야 하는 것이에요. 주님을 만나는 예배의 성도는 준비된 마음을 가지고 와야 돼요. 이게 중요한 거라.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지시기 전에 한 여인이 예수님 앞에 아주 값비싼 향유를 드리죠. 아시잖아요? 이때 제자가 얘기합니다. 저 돈이면 가난한 사람들에게 얼마든지 나눠줄 수 있는데 그걸 허비한다고 거기에 대해서 비난하잖아요. 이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잘 들어보세요. 왜 그 여인을 왜 예수님이 칭찬하셨을까? 값비싼 향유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한 것을 안 하기 때문에 아니에요. 그 말씀을 잘 읽어보세요. 이 여인은 나를 내가 십자가에 지는 거를 준비했다 그랬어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그 귀한 예배에 준비된 마음이 있어야 돼요. 이걸 기대하고 와야 돼요. 아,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어떤 말씀을 위로하고 나에게 삶의 어떤 방향의 말씀을 주실 것인지.
저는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뭐 심방 예배 빼고요. 심방 예배는 그 가정을 위한 예배니까 그 예배를 준비할 때는 그 가정에 필요한 말씀을 준비하지만 주일 예배건 새벽 예배건 수요 예배건 어떤 예배에 어떤 특별한 대상자를 생각하면서 설교를 준비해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그냥 하나님이 주시는 그 영감대로 말씀을 준비하는 거예요. 아마 우리 안수 입사님도 매주 찬양을 준비하면서 아, 이 찬양은 우리 장로님이, 이 찬양은 권사님이 은혜, 이런 생각 없이 그저 준비할 거예요. 근데 참 묘하게도요, 마음의 준비를 하고 오잖아요. 그러면 늘 불렀던 찬양이 어느 때는 내 마음에 탁 와닿아. 또 어느 때는 성경을 읽다가 그 성경 속에 마음이 탁 와닿아. 또 때로는 설교를 듣다가 마음에 와닿아. 그런데 그러한 일이 누구에게 일어나냐면 준비한 사람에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냥 주일이니까 그냥 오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렇게 예배하라의 결론을 말씀드리는 시간이니까 예배합니다. 여러분, 좀 극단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극단적으로. 이 정도로 중요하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보다 여러분의 마음을 먼저 챙기십시오. 이게 예배입니다. 에? 그저 의무적으로 아, 하나님 앞에 주일헌금 드려야지, 감사헌금 드려야지, 그거부터 챙기지 마시고 그거는 없으면 안 해도 돼요. 없으면 못 하잖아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그런 걸 가지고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요. 진짜 부끄러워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만나는 그 마음의 자세가 안 된 것을 부끄러워해야 돼요. 이게 진짜 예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고 우리의 겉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란 말이에요. 진짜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배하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데 초점이 되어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예배하라 첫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요, 이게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거예요. 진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그 마음을 가지고 예배에 와야 된다니까. 그 설레임, 그 기쁨, 그 감사, 그 감격, 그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와야 돼요. 이래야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드려요.
아벨과 가인의 제사를 아시잖아요. 뭐 어떤 분은 해석할 때 아벨은 첫 열매를 드렸기 때문에 가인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해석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그래, 야 이마 너는 첫 열매를 갖고 왔는데 쟤는, 그런 거 비교하실 분이에요? 그런 하나님 아니시잖아요. 중심이 달랐단 말이에요. 히브리서에 보면 가인의 마음과 아벨의 마음이 달랐어요. 하나님이 진짜 원하시는 것은 그 중심, 준비된 마음, 하나님을 만남의 그 기쁨에 그 마음이 먼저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앞으로 천국 가는 그날까지 예배를 드릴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참되게 예배 드리는 자를 지금도 찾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어떤 예배건 간에 준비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그런 모습, 그리고 하나님은 그러한 자를 찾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십니다.